아, 뭔가 메라님이 옛날에 보던 약간 그 각을 보려고 했는데
뭐 하는 거지?
나한테 하는 건가? 틀린다.
포탑을
일주일에 한 번씩 데이트를 하고 있고. 그래서 아 뭐야? 아니 내가 탈론 재능 개쩔건을 이 인재를 서포터에다 배치한단 말인가? 아니 이분 서포터 어 서포터 지존 개못하시네. 내가 해야겠다. 와, 큰일 날 뻔했네요. 맞네요. 이 사람 여섯 게임 팔십삼 퍼센트 이렐리아로 가셔야겠네. 어 블리츠는 별로 안 좋은데 말파이다 판테온의 이즈의 르블랑이라서 제라스 할까? 제라스. 오케이 오케이, 거의 제라스예요. 마인드 컨트롤을 해야 돼. 왜냐면은 어차피 궁극기도 전기 찌리리 나가잖아. 제라스라고 생각하고 하는 거야. 왜냐면 나는 제라스보다 블리츠를 더 잘하고, 비록 제라스가 하고 싶지만 블리츠를 해야 이길 수 있기 때문에 블리츠가 질린다고 하더라도 마인드 컨트롤 통해서 나는 제라스다 라고 생각하고 딱 픽을 해야 되는 거야.
끼가 마님 별풍선 쉰 개 룰렛 결과는 아싸 데이.
오케이, 가자. 핵펀치 간다. 이즈리얼이 내려가는 거 보니까 판테온이랑 이거 이거 우리 레드 리시하고 저기서 기다릴 듯. 일로 돌아가자. 야! 야, 너 죽어! 오, 담력이 대단하구나. 담력이 대단한데? 불 끄고 공포영화 혼자 보는 친구인가봐. 아니 이걸 어떻게 여기를 갈 생각을 했지? 판테온 더블유 꽂히면 죽는 건데. 우리 브론즈가 누구임? 나임. <laughs> 그래서 서포터. 내가 뒤집어 쓰자. 우리 미레드가 <laughs> 브론즈 하는 걸 들키면 또 싸움이 발발할 수 있고 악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일단 뒤집어 쓰겠습니다. 내가 지상 최고의 브론즈를 딱 보여주마. 브론즈가 아니고 모두가 나의 피지컬을 부러워한다는 브럼즈, 브럼즈를 보여주마. 정보 상대 이즈리얼 승률 삼십삼? 그래? 그럼 내 그랩 확률도 한 삼십삼 퍼센트 되겠는데? 짜식아! 짜식아! 너도 임마! 펀치! 이 미니언이 사라지는 순간 이것이 지상 최고의 브론즈 해물파전이다, 이 자식.
감사합니다.
판테온 땡겨도 사실 괜찮거든요. 어차피 근데 이즈리얼 땡겨봤자 저 비전으로 쉽잖아. 그럼 판테온을 땡기자. 어, 어차피 이렇게 지금 우리가 타워 끼고 있는 상황이라면 판테온 땡겨도 딱히 상관없잖아. 오히려 판테온 땡기는 게 훨씬 이득 볼 것 같아. 그리고 지금 이즈리얼 mana가 오십이기 때문에 이즈 mana 이십팔이라 비전 못 씀. 이번에 땡길 기회다. 나이스. 걸렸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완벽하지. 바보 같은 녀석. 내가 이렇게 빈틈을 보이면 판테온은 무조건 어어 어떻게 어떻게 당황하며 나이스. 이거 이즈리얼을 생각하고 잡으셈. 나이스. 이미지 트레이닝 개굿.
내가 먹어야겠다. 물약 먹어주고 이로. 아, 안 띄워진다. 까비.
적을
나이스! 와, 데미지 뭐야? 어떻게 잡았어? 저 강철까지 뚫었단 말이야? 이거 바루스 이 친구 대단하구만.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뒤통수 임마. 아, 야, 이거는 아, 이것도 아쉽네. 아, 하지 않는 게 사실은 좋았는데, 아, 이거, 아, 내가 바루스를 괜히 죽였네. 아, 아, 이 죄책감. 아, 이거, 아, 이거, 이거 죄책감 이거 어떡하지? 너 괜찮니, 블리츠? 나는 로봇이다. 감정이 없다. 미안함이 뭐냐. 바루스 똑바로 해라. 오케이. 블리 이럴 때는 저 로봇인 게 다행이구만. 이럴 때는 멘탈에 하나도 금 안 가고 플레이할 수 있겠구만. 나이스. 형 아직 골드야? 두 가지 의미가 담겨져 있구나. 첫 번째는 형, 형 실력에 왜 아직도 골드야? 어, 두 번째는 형 아직 골드에 있는 거 맞아? 떨어진 거 아니야? 이런 두 가지의 의미가 있는 마무리. 아, 까비. Q가 없구나. 와드가 없는 곳에서 풀 그랩하면 이즈리얼이 대처 잘 못하거든요. 나이스. 슬프지 않다. 난 로보트니까. 오케이. 나이스. 이럴 땐 로보트라는 게 참 좋아. 오케이. 상황이 어떻지? 상황을 한 번도 안 봤네. 그러고 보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은 레벨이 밀리지만 킬이 약간 앞섰고, 정글은 어시가 좀 많고 레벨 일 앞서고 있네. 적 미드는 좀 잘 컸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카직스가 킬을 좀 많이 먹었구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절대 못 피하지. 나이스. 카사딘 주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거 궁 쓴다. 바루스 같은데? 아이고. 어, 내가 빨리 간다면 제발! 제발! 걸음아! 다리야! 제발! 비켜! 비켜 이 개자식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비켜! 아, 차가 막혀가지고. 아씨. 와봐. 둘 다 잡자. 지금이다. 가자. 비전 일단 빼고. 땡겼어. 아, 까비.
아!
제압되었습니다.
으아! 빠생!
처치.
오! 오! 누누 센스 싫어! 와!
생중
와! <laughs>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시야 없는 곳에서 궁 센스 지렸다. 누누 센스 지렸습니다. 누누 센스 지렸습니다. 아, 이거 와드 일부러 박은 거예요. 이거 봐.
사라져.
한 방, 한 방 친 거 없네, 까비. 이게 한 방 쳐, 쟤네가. 그럼 딜 로스거든, 그게. 그것 때문에 일 년에 영 점 이 번 정도 살아나. 그러니까 오 년에 한 번씩은 이 기술 때문에 살 수 있는 거야. 저는 그것을 오 년 전에 경험해본 후로는 이제 시기가 왔다 라는 생각에 늘 이렇게, 어, 늘 이렇게, 어, 와드 센스를 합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아! 뛰었다, 뛰었다! 이즈리얼 빠생! 어? 설마. 그렇지. 잡았지? 그렇지. 개굿! 기다린다.
이천팔백이십칠억 삼천칠백삼십구만 삼천구백사십팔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와!
와 진짜 서포터 못한다 아아아아 디귿 삼십칠조 삼천칠백사십팔억
숫자 공부 오지게 했네요. 저희 조카가 봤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습니다. 돌에도 불 붙어 이 자식아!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오케이.
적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땡겨도 이런 걸 땡겨가지고.
아군이
아, 우리 바루스님이 이거 활 부러지는 거 아니야? 나이스 바루스 개구! 안돼! 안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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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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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너에게 등을 빌려줄게. 정말 든든하지? 알리스타 버금가지. 내가 바로 이안스타야. 오늘도 또 많은 분들이 들어와 주셨네요. 다들 어서 오시고요. 어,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또 화끈한 피지컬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오케이! 어퍼컷! 아, 이건 르블랑의 정통한 자만 땡길 수 있는.
이천팔백이십칠억 삼천칠백삼십구만 삼천구백사십팔 님 별풍선 열 개 감.
아! 어? 잘한 건가? 어, 빨리 빼자, 이제 빼자, 이제 빼자. 고맙다, 고맙다. 야, 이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뭔가 메라님이 옛날에 보던 약간 그 각을 보려고 했는데
뭐 하는 거지?
나한테 하는 건가? 틀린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용 왜 안 와주는 건지 모르겠대. 아, 용을 왜 안 왔냐 이거지? 삼용인데 괜찮. 적 삼용이지만 우리 팀도 삼용인데 안 오는 거 보니 삼용이나 다름없음. 삼용이더라. 비겼음. 오케이. 나이스 빠생. 뭔 말이야? 뭔 말이냐고요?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정확하게
해물파전의 드립을 이해 못하셨군요. 어, 방금 드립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어, 바보 같은 플레이를 할 때 현실에서 삼용이라고 부르곤 합니다. 그래서 우리 팀이 바보 같은 삼, 행동을 해서 삼용이고 그 다음에 적팀은 삼용을 먹었기 때문에 삼용이라서 비겼다 라는 말입니다.
포탑을
다음에 또 제 드립이 이해가 안 되시면 언제든지 말씀해주세요. 빠생.
이천팔백이십칠억 삼천칠백삼십구만 삼천구백.
오케이. 아! 아! 죄송해요! 안 돼! 이런 개같은! 아! 말발을 땡기다니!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 더블 킬.
만덕동 주먹왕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만덕동 주먹왕씨. 아.
김덧지님 별풍선 쉰 개 룰렛 결과는 오예 빠세 불수공 이유.
오, 나이스! 개고! 오, 뭐야! 김떠찌 씨께서! 아니, 꼼짝없이 지는 줄 알았는데 저 김떠찌 밑떠찌지 않는 일이 또 발생했군요. 하시며 김떠찌 씨 또 덕분에 밑떠찌지 않는 일이 또 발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 각 그만 봐. 어!
님 별풍선 쉰 개 룰렛 오의 빠생 버스 좋네.
어, 이거 유튜브 각이다. 짜식아. 아, 편집자님 이거 꼭 넣어주세요.
리무진 버스인가.
유튜브 각입니다. 제발. 비전 빼기네. 비전 없다. 풀. <laughs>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루스가 마무리되나? 개고! 이번에 용가리 무조건 먹어야 되는데. 나이스. 와, poking 지린다. 그러니까 지금 바루스가 이 친구가 보통 바루스가 아니야. 보통보다 더 잘하는 거죠. 곱빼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루스님 칭찬에 약하시군요. 어. 바루스 잘못은 없는 것 같은데 키키키. 아, 바루스님! 죽으신 김에 제 방송에 들어와 주셨군요. 화이팅! 우리 힘냅시다! 이길 수 있어요! 이건 된다. 바루스님이 방송에 계시다 지금. 내가 누구 끌어야 되는지 미리 생각해. 일단은 이즈리얼 솔직히 끌기 어렵고 르블랑은 어렵긴 해도 불가능한 건 아니야. 이즈리얼은 비전으로 씹어버리니까 카직스나 르블랑 그 다음에 비전 빠진 이즈리얼 이렇게 한번 끊어보자. 일단 껍데기 벗겨놓고. 아이고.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이러면은 이거 바로 나갈 것 같아. 일단 와드 하나 해놓.
용탐 때마다 어디 딴 데 가서 죽어주기 바쁨.
서로 합류, 합류가 잘 안 되다 보니 의견이 충돌하는군요. 각자 합류를 염두에 두면서 플레이해보죠. 서렌 치는 게 어떨까요? 이기기 힘들겠네요. 아직 바루스님이 활을 잡은 손에 힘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직 싸우실 수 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
괜히 내가 죽이겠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우리 지금 본대가 밀리는 각이라 사이드보다는 어, 저, 저쪽에 말파까지 있어서 강제 이니시가 진짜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모여서 한타 해보고 저도 후회 없이 저 지죠.
파괴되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요즘에는 사이드 메타가 아니야. 요즘엔 사이드 메타를 사람들의 멘탈이 못 버텨. 요즘에는
적 더블 킬.
무조건 이제 물린 다음에 물린 사람도 야 뭐야 사이드를 왜 밀어? 이게 요즘 추세가 진짜 어? 서로 탓하기 바쁘기 때문에 요즘엔 사이드 밀면은 좀 지자는 거야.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고tier 아니고서는. 이번에 한타 각 보자. 말파 궁 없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더블 킬.
아이고 이게 자꾸 죽네 누누가. 누누님 혹시 성이 똥씨이신가요? 똥누누 누누 똥누누. 내가 웬만하면 디스를 안 하려고 했는데 이건 좀 해야겠어. 아니 너무 이거 열한, 십일 데스는 이게 문제가 있단 말이야 지금. 아니 어떻게 열한 번을 주고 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하! 또 맘상했네 또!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까지네요. 아 우리 바루스 잘하는 친구였는데 바루스님 잘하시는데 아쉽습니다.
패배.
이제 승률 삼십삼 퍼센트임. 낮은 확률은 아니죠 사실. 로또가 삼십삼 퍼센트 확률이었다면 여러분들 매일 사실 거잖아요. 삼십삼 퍼센트가 굉장히 사실 높은 확률입니다. 어 지금 버스, 버스 정도는 아닌데 멘탈이 좋네. 이러니까 이겼구나. 운 좋네 르블랑 녀석. 그래도 저 예쁜 말 하니까 어, 저 친구 탈만하다.
소희님 별풍선 오십 개 룰렛 결과는? 아싸 게이드.
아, 소 와이씨.
고생했.